하긴 뭐 멋지게 다룰 줄 아는 악기 하나 있으면 멋있잖아요. 그래서 채령이가 요즘에 기타를 가져왔어요.
비밀이야.
비밀이에요. <laughs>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아요.
비밀.
비밀이에요.
망했어, 신류진 때문에.
자, 제가 망쳤어요.
완전 저 망했어.
<laughs> I'm so sorry.
됐어.
Surprise인지는 몰랐어. 사실 제가 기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채령이는 기타 거들떠도 안 보고 있어요. 채령이는 그냥 기타를 저에게 제공을 했을 뿐이지 저 혼자서 띵가띵가 치고 있답니다. 아주 즐거워요. 새로운 악기를 달아본다는 게 참 재밌네요. 아무 말 못 들었대.
더 나빠, 더 나빠요. 그만두길 잘했네. 피아노 쳤으면 여기 없고 피아니스트 됐을걸? 아유, 피아니스트 아니어도 많은 피땀, 왜 눈물이 또 이렇게 있어야 피아니스트 되죠.
그죠? 그죠?